시편 이 편을 함께 묵상하며 그 깊은 의미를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시편 이 편은 왕권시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메시아적 왕국의 권위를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이 시는 고대 이스라엘에서 왕의 즉위식이나 축성식에 사용되었으며 궁극적으로 평강의 왕이신 메시아의 오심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저자는 명확히 기록되지 않았으나 전통적으로 다윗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시를 통해 시편 기자는 세상의 통치자들과 열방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신의 길을 따르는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확신하며 결국 메시아의 통치가 승리할 것을 선언하였습니다. 시편 이 편의 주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째, 열방의 반역입니다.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과 그분이 세우신 왕을 대적하며 헛된 일을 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들의 반역은 헛될 뿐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주권과 선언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그들의 반역을 비웃으시며 시온에 자신의 왕을 세우셨음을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메시아에게 열방과 땅 끝을 유업으로 주셨으며 그분의 통치는 절대적입니다. 셋째, 교훈과 권고입니다. 세상의 통치자들에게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아들을 존중하라는 권고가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받아들이고 그분을 따르는 자에게 복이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깊이 묵상할 주제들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을 신뢰하는 삶입니다. 세상의 대적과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둘째, 메시아의 승리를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메시아를 통해 구원을 이루셨으며 우리는 이 승리를 신뢰해야 합니다. 셋째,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입니다. 그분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삶은 결국 복된 삶으로 이어집니다. 시편 이 편의 대표적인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편 이 장 팔 절, 나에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통치와 메시아의 왕권을 선포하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시편 이 장 십이 절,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복을 누린다는 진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편 이 편은 우리에게 몇 가지 중요한 영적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첫째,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세상의 모든 반역과 대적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둘째, 메시아를 통한 구원과 심판입니다. 메시아의 통치는 열방을 다스리고 구원과 심판의 권세를 가지셨습니다. 셋째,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분을 경외하고 따르는 자는 하나님의 보호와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시편 이 편을 통해 하나님께 드릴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기도. 주님, 세상의 혼란과 대적 속에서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신뢰하게 하소서. 둘째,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위한 기도. 주님, 제가 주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셋째, 메시아를 통한 승리를 바라보는 기도. 주님, 메시아의 승리를 믿고 그분의 통치 아래 살아가게 하소서. 시편 이 편의 결론은 분명합니다. 세상의 반역과 불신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하며 메시아의 왕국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의 보호 아래 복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지금까지의 영상 설명이 시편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하고 묵상하시는 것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편 이 편의 묵상과 정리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영상 설명이 시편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하고 묵상하시는 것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